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망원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망원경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갈릴레이식과 케플러식. 갈릴레이식은 볼록렌즈, 오목렌즈를 갖다가 합해서 만드는 망원경이고, 케플러식은 볼록렌즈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드는 망원경을 갖다 케플러식이라고 합니다. 갈릴레이식의 장점은 정립해서 정확한 상이 보이는 거고, 케플러식 같은 경우에는 시야가 넓고 그리고 어, 볼 수 있는 확대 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, 주로 케플러식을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 케플러식의 단점은 어, 상이 상하 좌우 거꾸로 보이는 거예요. 그렇지만 이 직각 프리즘을 갖다가 설치해서 어, 정상적인 상이 보일 수 있도록 만드는데 그냥 갈릴레이식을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준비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망원경 만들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렌즈입니다. 이게 볼록 렌즈, 이게 오목 렌즈. 모든 렌즈, 두 개의 렌즈에는 정확하게 상이 맺히는 초점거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 근데 지금 저희들이 준비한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이십육 밀리미터입니다. 그리고 밀리미터로는 이백육십 밀리미터, 이십육 센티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한 요 정도에서 가장 정확한 상이 맺힙니다. 다른 준비물들은 아주 간단합니다. 양면 테이프, 양면 테이프, 그리고 가위, 자, 그리고 밑바닥에 깔려있는 이런 문방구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예, 골판지, 예, 요거만 있으면 망원경을 갖다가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인터넷에서 렌즈를 갖다가 두세 세트 구매하셔가지고 케플러식, 갈릴레이식 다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하나, 저 갈릴레이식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, 이제, 자, 이제 골판지를 자르겠습니다. 자르기 전에 이렇게 도면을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보시면 이 도면이 폭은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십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요렇게 필요합니다. 요 중간에 건 버릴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한 장 더. 자, 폭은 똑같습니다. 폭은 오십오 센티미터. 어차피 요거는 저기 말 거니까 정확한 오십오 센티미터는 아니라도 뭐 오십 센티미터 정도만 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요만큼이 필요합니다. 어, 도면을 갖다가 보여드렸는데 잘 보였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요렇게. 예, 이게 검은색 위에 연필로 적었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어.
그 다음에 요렇게. 그리고 음, 네. 굳이 검은색 골판지를 사용하지 않고 그 택배 박스나 이런 것도 사용해도 되는데 폭이 좀 작아져도 됩니다. 음, 일단 이제 재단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가장 간단한 것부터 잘라 보겠습니다. 예. 자, 항상 칼질할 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재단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십칠 점 오 센티미터짜리, 그 다음에 십오 센티미터짜리, 그리고, 어, 십 센티미터짜리 두 개. 자, 이제, 어, 렌즈를 이용해서 만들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렌즈를 갖다가 이제 부착해 보겠습니다. 부착할 때는 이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, 어, 이 짧은 쪽에 큰 대물 렌즈를 붙일 거고, 이 긴 쪽에 그 접안 렌즈, 오목 렌즈를 붙일 겁니다. 자, 이제 이 빛이 안 들어와야 되니까, 그러니까 렌즈를 갖다 이 바깥쪽에 바로 붙이는 게 아니고 안쪽으로 한 사 센티미터 정도의 홈을 냅니다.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양면 테이프는 꼭 이렇게 큰 거 아니라도 문방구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홈이나 부분에 전부 다 양면 테이프를 발라줍니다. 그리고 이제 렌즈를, 렌즈를 직각이 되게 정확하게 붙이고 이제 말겠습니다.
자, 네, 대물 렌즈 완성입니다. 근데 이런 부분에 떨어지기 쉬우니까 여기는 이제 그냥 일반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딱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쁘게 잘 붙입니다. 자, 이제 대물 렌즈 완성. 그 다음에 접안 렌즈를 붙여 보겠습니다. 접안 렌즈 같은 경우에는 눈에서 너무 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안쪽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의 홈을 내줍니다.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여 보겠습니다. 짠! 그리고 접안 렌즈는 요렇게, 이게 볼록한 부분과 오목한 부분이 있는데 볼록한 부분이 대물 렌즈 쪽으로 갈 수 있게 요렇게 붙여줍니다. 뭐 반대로 붙여도 음, 상태에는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. 그리고 아까 대물 렌즈랑 마찬가지로 접안 렌즈도 이렇게, 이제 접안 렌즈 완성입니다. 네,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, 음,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라봐도 이제 크게 문제는 되지는 않지만, 자, 이게 좀 너무 헐거우니까 이렇게 분리되지 않도록 좀 덧대는 용지를 갖다가 더 붙이겠습니다. 아까 전에 잘랐던 요걸 갖다가 한 한 바퀴 정도만 더 굴러 보겠습니다. 이제 적당하게 맞았으니까 끼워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완성했, 완성했습니다. 밖에 나가서 한번 잘 관찰 한번 해 보십시오. 이상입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